할게요. 일 점 이. 얘가 그린. 그 다음에 언니 요거 그레이. 그 다음에 얘는 보라. 그 다음에 베이지. 가단? 언니 가단이 얘가 얼마 나오냐면, 잠깐만. 언니 가단이 육십 점 오 나와. 요 아이 육십 점 오 나와. 육십 점 오. 적어놨는데 다시 한번 확인할게 언니. 육십 점 오 안 나와. 언니 얘 지금 오십오 나와. 오십오. 요 아이 오십오 나와요. 오십오.
두꺼워요?
총장은 안 두꺼워, 안 두꺼워. 언니 얇은 거야. 얘 이너로 입기 너무 좋은 아이야. 두껍지 않아서. 언니 총장은 육십. 언니 많이 안 늘리고 언니 내가 잴게. 언니 많이 요 정도, 언니 이거 지금 가단이잖아. 요 정도 늘렸을 때 오십사, 오 나와. 뭐가?
거기에 육십, 처음에 육십이라고 적었던 게 많이 늘리면 그렇겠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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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. 그렇겠지. 이거는 내가 적어놓은 게 아니어가지고, 언니 육, 뭐 육십 점 오 나오는데 그건 더 늘렸을 때, 늘려도 나는 그, 어, 그거 아니고, 저거 육십, 지금 오십오 정도 나오고, 오십사, 오 나오고, 그 다음에 총장이 육십 나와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그지? 어, 내가 좀 잘 못 알아먹을 때가 있어, 언니. 요즘, 요즘 그 글귀, 저기 뭐지? 요즘에 뭐지? 그, 그래, 막, 뭐, 졸귀, 막 이런, 이런 거 몰라, 나는.
졸기.
나는 모르는데, 어, 제가 다 언니를 저기 해주는 거야. 센스쟁이야, 센스쟁이. 요 아이 일 점 이예요, 일 점 이. 어, 그냥 이너 니트티 언니. 울 상품으로 언니, 울캐시로 언니, 이너 필요하다. 언니, 근데 얘가 그냥 단색이 아니잖아요. 이렇게 그린이지만 언니, 이렇게 지금 보카시도 있고요. 지금, 어, 그레이도 마찬가지고, 지금 보라도, 그 다음에 베이지도. 그래서 그냥 단칼라 아니라 되게 고급스러워요, 언니. 지금 요 아이 베이지 칼라까지. 지금 요거 일 점 이예요. 일 점 이. 어, 울캐시 상품이고요. 지금 요거 언니 가져가세요. 요 아이 지금 이 금액으로 행사할 때 가져가시고요. 그 다음에 가단이 오십사, 오까지 나옵니다. 오십사, 오까지 나오고, 밑단 시보리 잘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소매 시보리도 언니 이렇게 지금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오, 육, 육, 그 다음에 날씬 칠칠 언니까지 어, 다 가능하시고요. 그 다음에 하나를 사도 언니 이너티 기본이지만 좀 약간 퀄리티 좋은 거 요런 거 사라고. 어, 이거 일 점 이면은 최저가야, 최저가. 지금 요 아이 칼라 언니 보라도 되게 예뻐. 나 보라 언니, 난 이거 강추다. 보라.
보라 예쁘죠? 보라 예쁘고, 어, 블랙 바지에는 언니 난 요, 요 그레이. 그레이 컬러는 기본. 기본이고, 그 다음에 그린도. 컬러가 언니 그냥 뭐 무난한 것 같지만 언니 다 그냥 다 예뻐. 다 예뻐요. 지금 요 아이 하실 언니 있으면은 요거 컬러 얘기해주세요.
수기수기 언니 그레이로요.